하루 일과를 마친 욤비 토나 씨가 걸음을 재촉한다. 종일 그립고 보고 싶었던 얼굴들을 드디어 만나러 가는 길.
아, 열어. 아빠.
가족의 품으로 돌아오는 이 시간이 욤비 씨에게는 고된 하루가 선물하는 가장 포근한 위로다.
어?
잘 다녀오셨어요?
네.
제일 먼저 맞아주는 건 아빠를 쏙 빼닮은 사랑스러운 두 딸, 파트리샤와 태어난 지 3개월 된 아스트리드. 요즘 아빠의 귀가 시간을 앞당긴 1등 공신은 단연 누뚱이 아스트리드다.
조나단? 왜? 왜? 언제 쳤어?
아까
아까 언제? 아까.
TV 핸드폰 하다가 잤어.
Réveille-toi. Tu dors pourquoi? 왜 잤어?
졸려, 졸려서요.
아? 졸려?
응, 응.
어?
뭔가 심상찮은 분위기를 감지한 욤비 씨. 아니나 다를까 기다렸다는 듯 아내 넬리 씨의 보고가 이어진다. 장남 라비와 둘째 조나단 사이에 큰 다툼이 있었다는 것이다.
배고파, 파트리샤? 배고파? 어? 뭐 먹고 싶어?
집안일은 나눠서 하는 욤비 씨네 아이들. 오늘따라 꾀를 부리는 조나단을 타이르던 라비가 그만 동생을 때리고 만 것이다. 사춘기를 맞은 연년생 두 아들은 요즘 요주의 대상이다.
조나단 앞으로 목사님이야? 아?
목사님이 목사님이
목사님? 야, 진짜 이거 목사님. 어디 교회 목사님? 아?
몰라.
목사님은 아침에 싸워, 저녁에 예배. <laughs> 할렐루야. 제가 아침에 싸워 잘 됐어요. 할렐루야. 그렇게? 지금까지 아빠 엄마 싸워 봤어? 아? 없어. 근데 왜 동생이랑 싸워 이렇게? 아, 조나단. 아? 앞으로 싸워 할게요? 오케이? 오케이? 아, 오케이. 미안해.
그 대신 삼겹살 사줘.
형한테 인사. 오, my big brother. Don't worry. Okay. Forget it.
인사.
인사, 인사해. 형 준비해.
미안해. 다시
미안해.
아?
미안해.
미안해. 앞으로?
앞으로 안 때릴게.
안 때려. 오케이. 김치 먹을 사람. 김치 먹을 사람. 김치찌개. 라비 김치 먹어 안 먹어? 먹어 안 먹어? 먹어?
어제에 이어 오늘 저녁도 김치찌개다.
오늘 제가 김치찌개 프로그램 없어서요. 네. 근데 다 김치찌개 먹고 싶어요. 근데 어떻게? 오케이. 김치찌개.
욤비 씨네 최고 인기 음식.
욤비 스타일 김치찌개.